안녕하세요. 디저트 셰프 이승준입니다. 프로그램에 신청하게 된 동기는 한국에서는 요리 서바이벌은 많지만 디저트 서바이벌은 이번이 처음이기도 하고 어, 저 자신을 좀 시험해보고 싶어서 도전을 하게 되었습니다. 어, 오늘 이 자리를 통해 어, 제가 생각하는 어, 디저트에 대한 모든 것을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제 브랜드 이름은 조이세리입니다. 어, 저의 영어 이름인 조이와 파티세리를 합쳐서 조이세리라고 한번 지어봤는데요. 조이라는 영어의 뜻이 기쁨, 뭐 즐거움 이런 뜻이 있잖아요. 어, 이 조이세리에 오셔서 디저트를 드시면 기쁘고 즐거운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조이세리라고 지었습니다. 어, 제가 더 디저트에 임하는 출사표는 최선을 다하자 입니다. <laughs> 이렇게 하는 거 맞나요? 감사합니다. 몇 개를 쌓으시고 <laughs> 열두 개? 열두 개 쌓은 것 같아요. 더 좋아하는 디저트는 아무래도 쿠키류를 더 선호하는 것 같아요. 빵은 너무 배불러서 많이 먹을 수 없어서 디저트 메뉴가 서른 개 아니면 한 개. 저는 서른 개를 선택하겠습니다. 여러 개 많이 시켜놓고 혼자 먹는 편이기 때문에 이 중 한 가지 능력을 가질 수 있다면 저는 일 분 구워도 삼십 분 구운 효과가 나는 시간이 그만큼 단축이 되니까 나만의 브랜드가 생긴다면 저는 무조건 도심속을 하겠습니다. 제가 벌레를 별로 안 좋아해서 거미 진짜 싫어해요. 극혐. 평생 한 종류만 먹을 수 있다면 어, 저는 초콜릿? 그냥 간단하게 집어 먹을 수 있어서 발로나라는 브랜드의 만자리라는 초콜릿을 되게 좋아해요. 라즈베리의 산미랑 약간 다크의 씁쓸함도 약간 있어서 그 만자리라는 제품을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어, 이 중 단 한 명에게만 내 디저트를 줄 수 있다면 이은지 셰프님한테 드리겠습니다. 제가 평소에 너무 좋아하는 분이기도 하고 이스파한이라고 그 디저트를 한번 만들어서 드려보고 싶습니다. 어, 둘 중 한 프로그램에 출연해야 된다면 저는 두뇌게임 서바이벌을 고르겠습니다. 자신 있는 건 아닌데 이런 서바이벌 한번 해보고 싶어요. 두뇌게임 서바이벌? 나는 처음 보는 사람과 시간을 가지고 친해지는 편이에요. 제가 좀 낯을 많이 가려서 친해지는데 좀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. 절대 참을 수 없는 룸메이트는 차라리 머리카락 한 개도 용납 못하는 프로 깔끔러가 더 나은 것 같습니다. 안 씻으면 냄새 나잖아요. 그 향을 제가 공유하고 싶지 않거든요. 어, 나 우울해서 화분을 샀어. 저는 일단은 무슨 일 있는지, 어떤 화분 샀어는 뭐 그렇게 중요하진 않은 것 같고, 친구의 기분이 더 중요하니까. 제 엠비티아이는 인프피입니다. 피자 위 따뜻한 파인애플? 저 너무 좋아해요. 오히려 너무 좋아. 친구가 나를 위해 구워준 쿠키가 너무 달다. 어, 너무 맛있다, 감동이야 이렇게 말하고 뒤에 설탕 쏟았니? 라고 물어볼 것 같아요. 친구한테 고마움을 표시한 다음에 근데 설탕을 쏟은 것 같아 이렇게 얘기할 것 같아요. 저의 질문은 다 끝났습니다. 일단 더 디저트라는 프로그램 너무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어, 그리고 연진아, 나 지금 너무 신나. 내가 첫 방송 날을 얼마나 기다려왔는지 너는 모를 거야. 멋지다, 이승준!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앞으로 더 디저트 많이 사랑해주세요. 끝! <laughs> 어, 지금까지 스위트 서바이벌 리얼리티 더 디저트의 디저트 셰프 이승준이었습니다. 앞으로 더 디저트를 통해 성장하는 저의 모습을 많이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매주 수요일 오후 네 시 티빙에서 만나요.